베트남 사람도 이제 정보 사회를 살고 있어서 옛날처럼 20년 전에 그 농촌에 사는 아저씨랑 뭔가 불쌍한 신부 이런 게 많이 나왔잖아. 근데 지금 아니라니까. 신부들은 이미 다 정보를 갖고 있어. 그 상태에서 한국에 간다고. 그것도 알아야 되는 거죠.
그 정보를 갖고 있다는 게 도망가는 법도 알고,
구독, 좋아요, 응원 댓글 감사합니다. 여느 때처럼 오늘도 국제결혼 영상들 찾아보면서 공부 중입니다.
베트남 사람도 이제 정보 사회를 살고 있어서 옛날처럼 20년 전에 그 다문화 사회가 처음에 생겼을 때 그냥 뭐 시골에 그 농촌에 사는 아저씨랑 뭔가 불쌍한 신부 이런 게 많이 나왔잖아. 근데 지금 아니라니까. 신부들은 이미 다 정보를 갖고 있어. 그 상태에서 한국에 간다고. 그것도 알아야 되는 거죠.
그 정보를 갖고 있다는 게 도망가는 법도 알고, 예를 들어 이혼하는 방법도 알고, 2, 3년 속이는 건 쉽다는 얘기야.
그치.
내가 비행기 타면서 둘 다 한국 국적을 갖고 여권을 갖고 있는데 베트남 사람이야. 내가 교육받으러 갔는데 베트남 여자가 교육을 받으러 와. 배우자 교육을. 국제결혼 안내 프로그램이라고 배우자가 받아야 되는 교육이 있거든. 그게 무슨 얘기야. 그러니까 이혼하고 한국 국적 자기 땄으니까 남자친구 데리고 와서 한국 국적 만들어 주는 거잖아.
그게 많다며. 통계에서 지금 한국 여성과 베트남 남자의 국제 결혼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거 열어보면은 한국 여성이 아니라는 거잖아, 지금.
챗GPT에서 간단하게 검색을 해봤는데 진짜 그러네요. 저 귀한 한국 여자라는 게 다 국제결혼 이용해서 한국 국적 얻으려고 다 계획적으로 들어온 숫자잖아요. 또 매년 늘어나고 있고. 와, 이쪽 전문가분께 전화해서 좀 물어보려고요. 아, 예, 원장님 안녕하세요.
이원재님 잘 지내셨죠?
제가 지금 유튜브 영상 하나 보다가 교수님이라는 분이 나오셔서 이렇게 뭐 국제결혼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국제결혼 하려는 이 베트남 여자들이 결혼하기 전에 정보를 다 알고 간다는데 혹시 그 의미가 정확히 뭔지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정보라 그거는 굉장히 광범위한 내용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러시아로 결혼 생활을 하러 간다. 근데 내가 러시아를 한 번도 안 가봤어요. 그럼 우리도 내가 살 곳에 대해서 검색도 해보고 거기 근처에 뭐 한식당은 어디 있는지, 아니면은 무슨 일이 생기면 도움 요청할 뭐 한국 사람들 커뮤니티가 있는지 이런 거 우리도 찾아보겠죠.
네.
네, 뭐 그래서 가기 전에 그런 곳들에 가입해서 정보를 얻는 거는 그거는 지극히 뭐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보는데요. 그 국제결혼에 관련해서는 조금 다른 의미의 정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말 하기는 좀 조심스럽지만 뭐 도망가는 방법, 이혼을 나이스하게 하는 방법, 아니면 뭐 나중에 내 남자친구나 그 서류에 등록 안 된 남편을 합법적으로 데리고 와서 신분이 완벽한 상태에서 돈을 버는 방법.
어.
그 교수님이 어떤 정보를 얘기하실지 모르겠지만 국제결혼 관련 정보는 거의 다 그런 게 아닐까.
부정적인 그런 의미가 많이 담겨 있네요.
그렇죠. 왜냐면은 베트남 국제결혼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런 일이 너무나 많고요. 그 정보라는 게 그 결혼을 수단으로 이용해서 자기의 뭔가 목적을 이루려는 그런 정보들이 요즘에 베트남 사람들 커뮤니티에만 가입하면 그 사람들이 알 수 있는 정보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런 거를 아마 말씀하시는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한국 여자랑 베트남 남자랑 결혼 건수가 이게 계속 늘어난다던데, 여기 보니까 그 한국 여자가 이게 진짜 한국 사람이 아니라 베트남에서 귀화한 베트남 여자라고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좀 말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게 뭔데님 주변에 한국 여자가 요즘 한국 남자랑 결혼 안 하려고 그러는데 한국 여자가 베트남 공장 다니는 남자랑 결혼하려고 그러겠어요? 상식적으로?
아, 맞아요.
안 하겠죠?
예.
한국 남자 공장 다니는 남자랑도 안 해요, 요즘에.
그렇죠.
한국 여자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 일단 국적이 한국 여자라는 말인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부분들 있죠. 결혼을 통해서 가서 요즘에는 버텨야 되는 기간이 있어요. 그 여자가 이혼을 하더라도 한국 국적으로 살아갈 수 있으려면 이 기간이 있다고요. 그거를 버티고 이혼을 하게 되면 버티는 기간 동안 본국에 있는 남자친구도 이제 한국 와서 일자리를 구해야 되니까 그거에 맞는 준비를 또 베트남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와서 혼인을 하면 어떻게 되냐? 그 베트남 남자도 국적이 나오는 거지.
아, 한국 사람이랑 결혼했으니까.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DNA로 따지면 둘 다 베트남 사람인데 이제 한국 국적이 있으니까 한국 여자랑 베트남 남자가 결혼을 하게 된 거지. 통계는 숫자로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죠.
처음부터 이런 걸 다 계획해서 한국 남자랑 결혼한 다음에 기간 채워서 한국 국적 취득하면 뭐 이혼이나 도망가서 원래 베트남에 있던 자기 남자 데려와서 여기서 이제 살면서 일하고 돈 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남자가 설득하는 경우도 많아요. 베트남 남자들 사이에서도 커뮤니티에 그런 게 있어서 우리가 헤쳐나갈 길은 이거밖에 없다 하면서 여자친구를 설득해서 한국으로 먼저 결혼을 시킨 다음에, 근데 남자가 먼저 설득하는 경우 여자는 더 편하지. 왜냐면 내가 그런 걸 선택을 해서 남자를 설득하기는 힘들어도 남자가 먼저 제안하는 경우에 오히려 더 그 관계가 확실히 2년 동안 이제 유지가 될 수 있죠.
이게 다 돈 벌 목적으로 이렇게 결혼을 이용해서 들어오는 거네요.
그렇죠. 우리나라에는 이제 외국인들이 돈 벌 곳이 갈수록 많아지잖아요. 뭐 공장이나 이 3D 업종 같은 경우에는 특히 많고, 근데 갈수록 임금이 우리나라는 높아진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둘이서 잘 한국에서 벌어서 모으면은 나중에 베트남 가면 노후를 걱정 안 하고 둘이서 결혼 생활 충분히 좀 떵떵거리면서 살 정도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 한국에서 살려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그게 한국 사람들이 좀 착각하는 건데 한국에서 돈을 벌기 위한 목표지 사는 거는 내 고향에서 다 살고 싶어 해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게 꼭 그 베트남에만 국한된 거는 아닐 것 같은데, 혹시 다른 나라들은 좀 혹시 어떤지 알고 계세요?
아, 일단은 베트남이 수가 워낙 압도적으로 많으니까 이런 시스템, 어떤 이혼의 시스템이나 국제결혼을 이용해서 일을 하려는 시스템은 베트남을 따라갈 나라가 없고요. 좀 아주 그냥 질적으로 더 안 좋은 쪽은 제가 느끼는 건 그 중앙아시아 쪽 사람들이 진짜 질적으로는 좀 안 좋고, 맵기로 따지면 거기가 진짜 핵 불닭 그런 정도의 얘기 들으면 내가 막 너무 화가 날 정도 그런 인성들이 있는 곳이 좀 약간 그쪽 같고요. 중앙아시아 쪽.
베트남은 그냥 애교 수준인가요? 거기에 비하면? <laughs>
뭐라고 할 수는 없는데, 제가 얼마 전에 우리 구독자님 전화 와가지고 베트남 쪽을 쳐다도 안 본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건 초혼이거든요. 다른 분들은 베트남 쪽을 먼저 알아보는데 왜 쳐다도 안 보세요? 그랬더니 자기 동생이 베트남 여자랑 결혼해서 재수 씨가 베트남 여자였던 거예요. 근데 그분의 말로 제가 워딩을 정확히 똑같이 얘기하면 사람이 아니라는 거지. 너무 멍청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본인들이 내쫓았대요. 베트남으로 가라고. 도저히 같이 너는 우리 가족으로서 있을 수가 없다고 본인들이 내쫓았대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우리를 속이려고 들어오면 그 속이려는 행동을 다 처음에 준비하고 오기 때문에 우리는 속을 수밖에 없고, 진짜 잘 살아보려고 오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네.
그런 사람들은 도시 여자는 요즘에 없다는 거예요. 도시 사람들은 그렇게 업체혼을 할 이유가 없어요. 거의 다 그렇죠. 근데 너무 교육 수준이 떨어지고 아무것도 모르다 보니까 한국 와서 적응이 안 되는 거야 또. 그래가지고 자기네들이 보냈다 그러더라고요. 참 황당하더라고요. 자기네들이 시골에서 교육 못 받은 거 알고 데리고 와놓고 그거 답답하다고 사람이 아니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보내버리니 제대로 우리 여자도 문제가 생기는 거.
아, 진짜 무슨 사람이 아니다. 이거는 진짜 무슨 생각으로 그런 말을 하는 건지.
너무 착하게 했다는 거예요, 처음에. 연락도 잘 되고. 근데 막상 오니까 다른 사람이라는 거지, 몇 달 지나니까. 근데 그거는 원래 그런 사람이었는데 본인들이 그렇게 보고 싶은 거였겠죠. 사람을 몇 번 보지도 않고 결혼을 해놓고 어떻게 그 사람을 그런 사람이라고 미리 예단을 한 잘못이지, 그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러면 이 지금 말씀해 주신 게 대부분 나라에서 이게 업체원을 불법으로 이게 막아놨잖아요. 아, 이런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이런 것들 때문에. 운영자님 생각은 좀 어떠세요?
우선 그런 경제 수준이 낮은 나라에서조차 심지어 뭐 라오스 같은 나라들도 다 이제 중개 행위, 업체호는 다 불법으로 막아놓은 지가 오래됐거든요. 베트남은 뭐 당연히 불법이고 우리가 결혼하러 가는 나라들은 다 불법이에요. 업체호는. 그 개념이 뭐냐면 그 나라에서 국제 결혼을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영리 목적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우리나라에 등록이 돼 있다고 해도 가입비를 받고 성혼비를 받고 어디서 맞선장에서 여자를 구해서 다시 한국 남자한테 영리를 취해서 그렇게 하는 행위는 현재는 합법인 나라가 거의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고.
이번에도 GPT에 간단하게 검색을 해봤습니다.
문제가 많으니까 불법으로 막아놨지. 만약에 옛날엔 합법이었거든요.
네.
진짜 업체들에서 말하는 좋은 일들만 일어나면 오히려 그 나라들에서 권장을 하겠지 그걸 불법으로 막아놓을 이유가 있을까요?
안 좋은 일이 계속 많이 생기니까 불법으로 막아놓은 거네요.
이게 불법된 지가 꽤 오래됐죠. 심지어 저 라오스 같은 데도 다 불법으로 막아놓은 건데 도움이 되면 그걸 불법으로 할 리가 뭐가 있겠어요.
그죠.
서로 이제 문제가 더 커져나가니까 다 불법이 된 거지.
네. 네네. 말씀하신 대로 진짜 뭐 한국에 뭐 정식 등록했다고 현지에서까지 그게 합법은 아닌 거니까.
예를 들어서 태국이 대마가 합법이라고 해도 내가 태국에서 대마 판매 허가받고 한국 가서 대마 팔면 저 감옥 가잖아요. 그거랑 뭐가 다르냐는 거죠.
적절한 예시인데요. 그거 확 들어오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알아야 될 것들이 많은데 제가 지금은 제 입으로 다 얘기를 안 하는 거는 어차피 내가 듣고 싶은 걸 들으니 계속 그 공항에서 뽀뽀하고 눈물 흘리고 남자가 너무 잘생겨서 정신을 못 차린다는데 그 누가 봐도 평범한 40대의 남자를 그런 거에 이제 우리가 속지 않을 때가 됐다.
예, 우리가 먼저 바뀌어야 되는데 그래야 안 당하는 건데.
우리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항상 우리를 계속 속일 거예요. 너무나 쉽게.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좀 도움될 만한, 해주실 만한 좀 얘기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무튼 그게 뭔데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26년에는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것보다 좀 팩트에 기반해서 베트남 국제결혼 중개업이 불법인지 합법인지조차는 우리가 알고 해야 되지 않겠나. 다 이유가 있어서 불법이 된 거고, 저도 한 달에 못해도 한 5, 6명씩은 그런 잘못된 케이스들 상담을 많이 하면서 지금 벌써 4년째 이렇게 있지만 항상 여러분들이 당하는 내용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런 가스라이팅 하는 영상들에 속고 있지는 않는지, 현재 베트남 여자들이 과연 옛날같이 농촌 사람한테 시집가는 시대처럼 그렇게 쉽게 결혼을 하려는 분위기인지, 현대 사회가 그런 수준이 아닌데 그 업체에 있는 여자들만 그런 거면 이거 좀 이상하다 생각은 한번 해보는 것도 여러분들이 소중한 재산과 또 건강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전한 만남 도전하셔서 2026년에는 쉽게 갈 생각보다는 제대로 가자. 결혼은 어려운 거고 외국인이랑 하는 결혼은 더 어렵다고 접근을 하면 아주 상식적일 것 같아요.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예고편. 이게 다 뭐야?